안녕하세요. 금융범죄전담 TF팀입니다. 유명인을 사칭한 신원불상인으로부터 UBS 사칭 거래소를 이용 후 출금이 불가능하시다면 아래 내용 확인 바랍니다. 이들은 온라인 비대면으로 투자금 편취를 위해 단체방, 유명인 사칭 등으로 일정 기간 환심을 산 뒤에 사기 어플을 설치하게끔 유도하여 투자금을 받습니다. 이때 지수투자 등의 선물 거래를 하면 큰 수익을 낸다면서 기망한 뒤에 큰 수익이 나도록 조작하는데, 출금을 하려면 각종 세금을 내야 한다며 추가 이체를 요구하고 심지어 대출까지 유도합니다. 현재 해당 거래소 측은 수익금 인출을 차일피일 시간을 미루고 있으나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투자금 회수가 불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추가 이체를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법률적인 대응을 고민하신다면 상담번호 010-3244-3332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바랍니다.